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지난 1일 법원은 작년 6월 굥부부의 영화관람 지출 비용 내역과 작년 5월 서울 강남의 한 식당에서 450만 원이나 지출했다고 알려진 저녁 식사 비용의 내역을 공개해야 한다는 한국납세자연맹 측의 손을 들어줬지요. 흥미롭게도 같은 날 1일 법사위에서 한동훈은 김의겸 의원과의 질의응답에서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항소하실 예정이십니까?
제가 전례 등을 잘 검토해서 항소 여부를 잘 검토해보라고 했습니다.
밥값에 대해서 말씀을 지금 못하시니까 이렇게 피해가시는 거 아닙니까? 엉뚱한 걸 끌어들이시는 거 아니에요?
밥값을 뭘 못하겠습니까? 자, 위원님, 저는 출장 갈 때 지난 정부 장관들보다 수행원도 줄였고 액수도 60%였는데 맞췄습니다.
아, 그러면 공개하실 생각이세요? 또 지난 정부에 대해서 그렇게,
그런 지난 정부 아니면 이승만 정부랑 비교를 합니까? 자, 어떤 행정에 대해서 그러면 당연히 지난 정부보다 나아졌는지 못해졌는지 판단하는 겁니다.
자, 제가 질문합니다.
질문에 대해 답 드리고 있어요. 예.
교통비는요? 비행기 지금 2등석 타고 갔다고 뭐 직접은 말씀 안 하셨겠지만 법무부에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예, 저는 비즈니스로 낮춰서 갔습니다.
네네. 자, 그리고 워싱턴에서 뉴욕 가실 때 뭐 기차 타고 가셨겠죠? 뭐 타고 가셨나요?
워싱턴에서 어디요?
뉴욕 가실 때요.
잠시만요. 기차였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최근에.
그러니까 비행기나 기차나 이거 공개하지 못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아니요.
이게 왜 국가안보하고 외교관계 문제가 되나요?
제가 말씀드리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례가 있습니다. 전례가 있어서 거기에 맞추려고 한 것이고요. 위원님, 제가 적정한 시간에 공개할 텐데요. 나중에 보시면 지금 당연히 비교는 전 정부랑 해가지고 어디랑 하겠어요. 자, 유류비도 올라가고 비행값도 올라갔지만 제 총액이 훨씬 적을 겁니다.
자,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런데요, 이렇게 공개하지 않는 것도 지금 법무부 예규에 제가 비춰보니까 예규에도 어긋나요. 한번 영상 한번 봐주실래요? 이게 지금 법무부 예규에 있는 법무부 공무국외출장 운영 지침 이렇게 보면 여기에 오른쪽에 좀 큰 글씨로 보이실 겁니다. 항공권 및 열차버스 승차권, 호텔 등 숙박비 인보이스, 영수증을 첨부 자료로 제출하도록 예규에 돼 있습니다.
위원님.
그런데 이거 지금 지키고 계시는 겁니까?
뭐 저거 됐고요. 제 말씀은 그러면 저 공개할게요. 공개 바로 하는데 근데 대신에 지난 정부에 있던 법무부에 있었던 다른 정부도 있지 않습니까?
아니, 지난 정부 이야기 그 이제 지겹지도 않으세요?
공개 청구 같이 해주시면 아니요. 지겹지 않아요.
아니,
같이 공개를 하겠습니다. 한 비교해 봐 주시면 누가 제대로 썼는지를 금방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장관님 거랑 또 지난 정부 거까지 다 공개를 해 주십시오. 지금 약속하신 겁니다. 국민들 앞에서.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항소하실 필요 없는 거네요.
예. 항소하지 않고 하라고 하겠죠. 저도 이거 처음에 얘기할 때 이걸 할까 말까 했는데 과거에 전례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했던 것인데요. 이게 이게 지금 공개된 부분에서 비행기 표랑 그리고 일비는 그냥 나오는 것이고요. 교통비 이런 거밖에 없거든요. 그게 어떤 물가라든가 이런 거 차이가 있을 정도 차이고 결과적으로는 수행원의 숫자를 줄이느냐의 문제하고 비행기 표를 다운그레이드느냐 이 차이밖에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만 그게 지난 정부에 있었던 다른 장관급 있었던 얘기보다 훨씬 더 내실 있는 출장이었고 돈 아꼈다고 생각합니다. 공개하겠습니다.
자, 한동훈이 국민 세금을 최대한 아껴서 출장을 갔다라는 주장은 저녁 식사로 450만 원의 국민 세금을 썼다는 굥부부와 차별화되는 발언입니다. 이 전날인 31일에도 흥미로운 장면이 목격되는데 이소영 의원이 한동훈에게 원희룡의 정치적 중립 위반 발언에 대해 질의를 하고서는 이어서 윤석열도 비판을 하는데 이에 한동훈은 얌전하게 경청하지요.
국토부 장관이라고 하는 직책은 이제 마음을 먹으면 선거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죠. 왜냐하면 각종의 뭐 지역 인프라 관련된 뭐 책임과 권한 이런 것들을 가진 장관이니까요. 근데 이런 분이 특정 어디를 돕겠다, 막 시간을 쪼개가지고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 이렇게 하시니까 굉장히 불편하기도 하고 우려가 되는 것도 사실인데 사실 더 우려가 되는 것도 있습니다. 지난 29일 국무회의에서 대통령 이런 말씀 하셨잖아요. 국무위원들 싸워라. 전사가 돼야 된다. 뭐 점잔 빼지 마라. 이런 취지로 말씀하신 거를 들었는데 저는 대통령께서 불법적으로 뭐 선거운동해라 이런 취지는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그러나 대통령의 이런 발언이 한번 나오면 막 의혹이 뿜뿜 하다가 오버하는 국무위원분들이 나오실 수 있는 거죠. 그게 이제 우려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총선 앞두고 이런 정치 중립 의무 위반 사범들에 대해서 특별히 신속 공정하게 수사가 이루어지고 그래서 국무위원들이나 이하 공무원들이 각별한 경각심을 가질 수 있도록 법무사무를 관장하는 법무부에서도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하시겠죠?
각별히 신경 쓰겠습니다.
네.
자, 이미 한동훈과 원희룡의 내부 권력투쟁은 본격화되었다는 말이 나오는 상황에서 400회에 육박할 압수수색을 통해서도 이재명 죽이기에 실패한 한동훈 검찰이 갑자기 검찰 특활비를 캐고 있는 뉴스타파를 겨냥한 것으로 보이는 수사에 착수했다는 보도가 나왔지요. JTBC는 단독 대장동 허위 인터뷰 대가 1억 원대 수수 혐의 뉴스타파 전문위원 압수수색이라는 제목의 보도에서 대선 당시 김만배와 인터뷰를 했고 그 대가로 1억 원을 받았다는 신학림 전 언론노조위원장에 대해 수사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이 인터뷰는 뉴스타파를 통해 공개되었지요. 자, 이에 대해 뉴스타파의 봉지욱 기자는 드디어 뉴스타파에도 검찰의 마수가 뻗치기 시작했네요. 곧 회사로 밀고 들어오지 싶습니다. 이리 무리하게 삽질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겠지요. 대장동 특검 때문입니다.
이어 검찰이 지금 왜 이러는지, 사건의 진실은 무엇인지 다음 주부터 기사로 짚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들 눈에 반국가 공산당인 뉴스타파에 재갈을 물리려는 게 제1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뉴스타파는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김만배 녹취록 보도에 대한 뉴스타파의 입장. 검찰이 신학림 전 언론노조위원장, 전 뉴스타파 전문위원의 자택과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신 전 위원장은 2022년 3월 6일 뉴스타파가 보도한 김만배 음성 파일의 제보자입니다. 검찰은 신 전 위원장이 김만배 씨의 청탁을 받고 뉴스타파를 통해 김만배 음성 파일을 보도했다는 전제를 갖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신 전 위원장은 보도 여부를 결정할 위치에 있지 않았습니다. 당시 해당 보도는 뉴스타파 편집회의에서 기사 가치를 면밀하게 검토한 뒤 나갔을 뿐입니다. 해당 보도에서 상세히 밝혔듯이 오랜 친분이 있었던 신학림과 김만배 두 사람은 2021년 9월 15일에 만났습니다. 신 전 위원장은 약 6개월 뒤인 2022년 3월 4일 두 사람 사이의 대화 녹취 파일을 뉴스타파에 제보했습니다. 당시 대선을 앞두고 대장동 의혹과 관련해 온갖 추측성 보도가 난무했던 시기입니다. 뉴스타파는 대장동 사건이 본격화되기 전 녹취된 이 사건의 키맨 김만배 씨의 발언은 보도 가치가 매우 높다고 판단했습니다. 녹취 내용과 관련해 여러 사실 확인 과정도 거쳤습니다. 우선 남욱 변호사의 검찰 진술이 김만배 발언과 부합했습니다. 뉴스타파는 또 사건 당사자인 조모 씨와 당시 담당 검사였던 박모 변호사 그리고 조 씨의 변호인이었던 박영수 전 특검에게 사실 여부를 물었습니다. 조 씨와 박모 변호사는 뉴스타파 질의에 응답하지 않았고 박영수 전 특검은 김만배 씨의 진술을 부인하는 대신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취지로 답변했습니다. 즉 당시 뉴스타파 기사는 보도 가치가 높았고 또 녹취 내용을 사실로 볼 근거가 갖춰진 상태에서 나갔습니다. 이 같은 보도 결정 과정에 신 전 위원장은 전혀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뉴스타파는 또 신학림 전 위원장이 자신의 저작물을 김만배 씨에게 판매했다는 사실은 전혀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김만배 녹음 파일을 보도하기로 결정한 과정에 두 사람의 금전거래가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비영리 독립운동 뉴스타파는 취재 보도 과정에서 저널리즘 원칙을 최대한 지켜왔고 앞으로도 흔들림 없이 지켜나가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런데 이는 곧 한동훈 검찰이 공세가 아닌 방어 모드로 바뀐 것이며 이는 곧 경정권의 변곡점이자 꺾였다는 방증이 아닐까요? 그러니까 뉴스타파가 파고 있는 검찰 특활비와 더불어 변희재가 주장해온 태블릿 조작에 봉지욱 기자의 장시호 취재까지 그야말로 검찰 독재 정권을 뿌리채 흔들 사안을 바로 뉴스타파가 다 갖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에 대해 변희재는 변희재 강성범의 세상보기에서 다음과 같이 발언했지요. 결국 고민하다가 봉지욱을 만나서 털어놨겠지요. 그래서 봉지욱은 전모를 들었다고 표현을 썼어요. 태블릿에 대해서 1PC, 2PC 둘 다. 근데 아마 2PC 쪽에 초점을 맞춘 것 같고, 내가 왜 봉지욱 기자한테 연락을 안 하냐면은 여기까지 오면 서로 하나의 특종을 하도록 지켜줘야 되거든요. 봉지욱 기자하고 가까운 기자한테 살짝 물어보니까 녹취를 확보한 것 같다. 이 정도 얘기하면 장시호의 인터뷰 녹취를 확보해서 아마 타이밍 보고 장시호의 이제 조정하에 이건 터트릴 것 같다. 그리고 장시호가 터트린다는 얘기는 봉지욱 얘기는 전부 다 새로운 얘기하는 거거든 지금. 그러면 봉지욱 기자가 들었다는 얘기는 실제로 감춰놨던 진실일 가능성이 높지요. 그러니까 장시호가 지금 여기서 어느 정도까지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리 어떻게 해도 한동훈을 빼고는 도저히 진술이 나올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제일 핵심 사안이 뭐냐면 이 태블릿 PC는 과학적으로 최서원 회계 담당 비서 거예요. 휴대폰 뒷자리 번호하고 이 태블릿 PC가 똑같아. 그래서 이걸 특검이 숨겼어. 9233 9233. 누가 봐도 그건 걔 거 아니야. 이 전화번호 숨겼단 말이야. 그러면 그 회계 담당 비서 거를 압수한 다음에 누군가 특검팀에서 누군가 이 태블릿 PC를 장시호한테 주면서 너 이거 너가 제출한 걸로 해. 이걸 시킨 건데 이 시킨 놈이 누구냐는 거야. 이거 시킨 놈이 현재로서는 한동훈이 유력하지. 유력한데 뻔한데 지금 얘네들은 이제 방법이 하나밖에 없어요. 이제 이 장시호가 터트리고 MBC가 터트리면은 일단 조작은 못 막는 거고 어느 선에서 자르냐는 연구할 수밖에 없거든. 어느 선이냐 이거지. 한동훈 선이냐. 일단 죽었다 깨도 윤석열까지 지키려고 하겠지. 그러면 한동훈을 쳐서 끝내느냐, 한동훈 밑에 있는 김영철 라인을 쳐서 끝내느냐, 이것만 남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장시호가 봉지욱까지 만났다는 것은 한동훈이가 지금 안 도와주는, 못 도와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도와준다면 저런 짓 할 리가 없거든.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한동훈 선에서 정리하려고 그러지 않을까 라고 발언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 한동훈, 그 라인의 특수부 검사들, 박영수 등 각자가 살 길을 모색할 것인데 이 중 윤석열과 한동훈의 선택은 과연 무엇이 될까요? 역사가 그랬듯 마치 의리처럼 포장된 이해타산의 카르텔 세력들의 균열과 분열은 늘 야비하고 비참하지 않았습니까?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